자, 이제 교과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교과서 준비하시고 활동지 준비됐고 옆에 필기할 거 준비 다 되셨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자, 일, 일 단원입니다. 큰 일 단원요. 현대 삶과 실천윤리 뭐 이렇고요. 자, 넘어갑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서도 별 내용은 없는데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리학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실, 실천적 지혜를 길러야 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익혀두어야 할 용어가 하나 나왔습니다. 실천적 지혜. 음, 우리는 이제 그냥 이론적인 걸 생각하는 머리가 있고 또 실천적인 걸 생각하는 머리가 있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예, 좋겠다라는 판단, 이런 거 하는 거를 어, 실천적 지혜라고 합니다. 자, 그런 말 하나 알아두시고, 음, 자, 다음 쪽으로 또 넘어가니까 어, 현대생활과 실천윤리. 그래서 현대생활과 실천윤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입 부분에 보니까 음, 어, 생각해 봄. 뭐 우리 교과서는 보니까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요렇게 이제 예, 코너가 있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보시고. 자, 만약 윤리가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근데 이거 별로 내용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드디어 교과서 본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본문 한번 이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삶에 필요한 윤리. 우리 삶에 필요한 윤리, 인간의 특성과 윤리. 자, 인간의 삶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자, 문, 문장 단위로 한 번씩 봅시다. 인간의 삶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인간의 삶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유한하다는 게 뭐예요? 그렇지. 언젠가 죽어요. 일회적이라는 건 뭘까? 음, 나는 일 회의 삶을 살고 있어. 이 회, 나는 십 회째야. 뭐 이런 거, 글쎄요. 뭐 그런 영생이라는 게 있을까? 네, 그죠? 어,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 회, 우리는 보통 어, 일회적인 삶을 산다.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음, 또한 인간은 동물과 달리 확정되지 않은 열린 존재이다. 자, 인간은 동물과 달리 확정되지 않은 열린 존재이다. 자, 여기서 어, 열린 존재라는 말이 있어요. 어, 이건 무슨 말일까? 자, 이쪽에 설명이 되어 있네요. 주어진 세계에 고정되어 살아가는 동물에 비하여 인간은 자기 세계를 능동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열린 존재이다. 동물은, 동물은 고정되어 있대. 이게 이제 본능이죠. 본능 같은 것으로 고정되어 있는 반면에 우리 인간은 음, 변화시킬 수 있대. 예, 그런 의미에서 열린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특성이 있고, 그래서 인간은 자연에서 살아갈 수 있는 조건과 사회 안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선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방법을 찾아내고 자신의 경험과 사회를 바탕으로 까지 묻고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자, 인간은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자, 이러한 것과 관련되는 것이 바로 윤리이다. 자, 이게 이제 이 단락의 내용이네요. 인간은 유한하다. 인간은 열린 존재다. 그러므로 인간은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자, 내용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수행지를 한번 봅시다. 뭐 수행지라고도 하고 활동지라고도 하고 제가 좀 이랬다 저랬다 하네. 음, 뭐 활동지를 한번 봅시다. 자, 활동지 일 쪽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니까 생활과 윤리, 여기 이제 학번하고 이름을 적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나중에 이제 제출을 하시는 거죠. 예. 원래는 수행지 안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수업 시 짬짬이 빈 곳에 적당한 내용을 채우면 됩니다. 수행지 내용을 수업에서 다 하면 그 다음 윤리 시간에 제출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뭐 지금이야 제출할 수가 없겠지만 어, 우리 이제 등교해서 교실에서는 이제 요걸 갖다가 제출하게 됩니다. 지금 한 거는 우리 이제 계약하자마자 등교 계약하자마자 어, 제출하게 그렇게 안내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보십시오. 여기 보면 어, 우리 조금 전에 읽은 내용, 거기 이제 십이 쪽인데요. 자, 인간의 특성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 두 개 있었죠. 뭐 인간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그 다음에 뭐 인간은 열린 존재다. 그러므로 뭐다? 인간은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다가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삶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다시 이쪽으로 보시면은요. 인간의 삶은 유한하고 일회적이다. 그리고 인간은 동물과 달리 예, 확정되지 않은 열린 존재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유한하다는 것과 열린 존재라는 것이 어떻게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이런 결론을 이끌어내게 할까요? 자, 그러려면 뭔가 어떤 전제가 더 보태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 금방 생각이 안 드시죠? 그러니까 좀 어, 나중에 예, 보시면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이 교과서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음, 키워드가 하나 더 있는데 그 표시를 안 했네요. 자, 우리는 결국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좋은 삶, 좋은 삶. 음. 그렇게 위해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과 관련된 것이 뭐다? 그게 바로 윤리다 아, 라는 말입니다. 자, 윤리가 뭔지 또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윤리의 기원. 자, 우리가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행위의 원칙들이 있다. 자, 이러한 것들의 구체적인 내용은 시대와 장소에 따라 변화해 왔다. 윤리의 기원에 대해서는 습관과 같은 것은 같은 반복된 행위로 설명하거나 이성적 사유의 결과로 보는 견해가 있다. 또 윤리가 신의 명령이나 계시로 이루어져 있거나 진화의 겨, 진화 과정의 산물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다. 자, 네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죠? 자, 하나, 음, 윤리는 습관이다. 습관을 갖다가 어, 에토스라고 그럽니다. 에토스에서 나온 말이 ethics예요. Ethics가 무슨 말이야? 윤리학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어떤 음, 좋은 습관에 관한 것, 음, 요런 게 이제 윤리다. 뭐 요런 의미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성적 사유의 결과다. 음, 우리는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것이 옳다라고 보는 거. 칸트 같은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리라는 것은 신의 명령이나 계시다. 특히 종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아니야, 우리는 진화에 의해서 그런 윤리가 나오게 된 거야. 뭐 이건 누가 이런 관점을 주로 가질까? 글쎄, 뭐 어떤 뭐 과학적 관점인가? 음, 이렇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삶에 대한 선택. 아, 좋은 삶이라는 말이 또 나왔네요. 앞에서도 있었죠. 읽어봅시다. 인간은 삶에서 많은 선택을 하고 결정을 내린다. 그렇지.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고르는 등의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직업이나 배우자의 결정과 같은 보다 중요한 선택에 이르기까지. 그쵸. 어, 점심 뭐 먹을까? 뭐, 아, 난 이게 좋아, 저게 좋아. 어, 이런 거부터 해서 어, 직업, 심지어 배우자 결정. 어, 잘해야죠. 어, 그죠? 그 선택을 하는데, 어, 선택하는데 뭐, 그게 뭐. 그런데 수많은 선택에서 우리는 나쁨보다는 좋음을 추구한다. 나쁜 것을 선택하느냐? 아니지, 좋은 걸 선택. 당연하지. 어, 여기 썩은 음식이 있어. 어, 나쁜 거야. 너 이거 선택했, 선택할래? 싫어. 누가 그걸 선택하겠어, 그지? 음. 좋은 것을 선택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는 좋음을 추구한다. 좋음이라는 말, 그죠? 여기도 아까 좋은 삶, 음. 자, 좋음의 의미를 갖다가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옆에 나와 있어요. 좋음의 다양한 의미.
어, 이것은 좋은 볼펜이야. 문, 뭘 뜻합니까? 도구적 의미에서 유용하다. 음. 그 다음에 심신의 만족감이나 기쁨의 표현. 야, 좋다. 기분이 참 좋다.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저 친구는 좋은 사람이야. 저 친구는 좋은 사람이야. 자, 이 위에 나온 요 두 가지랑 요거는 좀 달라요. 그죠? 어. 특히 여기서 그 좋은이라는 것은 저 친구는 좋은 사람이야. 저 행동은 좋은 행동이야. 거짓말은 나쁜 행동이야. 어. 사람을 때리는 것은 나빠. 어. 남을 돕는 것은 좋은, 좋은 행동이야. 자, 이것은요. 사람이나 어떤 행위를 평가하는 음, 그런 좋음이죠. 어. 요것을 우리는 음, 윤리적 의미에서의 좋음이다. 이렇게 예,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좋은 삶, 좋은 삶, 좋은 삶이라는 건 뭐야? 그러니까 유용하다는 거야? 어, 아니면 기분이 좋다는 거야? 아니지. 여기서는 어떤 사람의 행위, 사람을 평가, 어, 좋은 삶을 살았다. 어, 이런 윤리적인 의미에서의 좋은 삶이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뒤에 거는 별로 읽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제 우리가 좋은 삶에 대해서, 좋음에 대해서 어, 좀 더 어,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행복과 윤리. 자, 여기서는요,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인용해서 얘기를 하네요. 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 아리스토텔레스 옆에 나와 있어. 여기 보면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비씨 삼백팔십사에서 비씨 삼십이 고대 철학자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그지? 응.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다. 음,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이 플라톤, 플라톤의 스승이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 이렇게 음, 소플 아리로 이어지는 이것이 바로 서양 사상의 주류입니다. 예, 아주 중요한 사람이죠. 뭐 다 알고 계시죠? 예. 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고대 철학자로 인간의 행복 추구를 강조하는 윤리학을 주장하였다. 그러는데, 음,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